안녕하십니까. 스포츠뉴스입니다. 우리 팀엔 보배지만 상대 팀엔 밉상인 선수 두산 오재원이 그런데요. 얄밉도록 야구를 잘한다는 거겠죠. 그의 재치 있는 플레이가 야구의 볼거리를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김태욱 기자입니다.
일사 만루, 이루수 오재원이 주자를 일루로 몹니다. 일단 타자부터 아웃! 모두 어리둥절할 때 재빨리 주자도 태그하며 한 번에 투아웃을 만들었습니다. 말 그대로 상대는 눈뜨고 당했습니다. 이런 재치 있는 플레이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유연한 동작으로 센스 있게 위기를 벗어나기도 하지만 때론 논란을 만들기도 합니다. 공이 없는데 있는 척 능청스러운 연기로 혼란을 주고 부러진 배트를 들고 달려가 위협을 가했다는 오해도 받습니다.
국민 밉상인데 저한테는 항상 제일 사랑하고 착한 형입니다. 좋은 형입니다.
상대팀 입장에서는 밉상이지만 우리 팀에서는 최고의 선수. 올 시즌 살아난 오재원의 플레이가 팬들의 볼거리를 더욱 다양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김태욱입니다.
예스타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어보는 나 때는 말이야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전 오기의 신화, 나 챔피언 먹었어로 더 유명한 홍수환 선수인데요. 당시 경기에 지면 영창에도 갔다는데 김민곤 기자가 그 사연을 들어봤습니다.
여전히 눈매는 매섭고 주먹은 빠릅니다. 오십 년생 아직도 청춘인 홍수환.
나 때는 말이에요. <laughs>
천구백칠십사 년 홍수환은 머나먼 남아공에서 밴텀급 복싱 세계 챔피언 자리에 오릅니다.
수환아, 엄마야. 엄마야,
내가 널 이겨야 우리 엄마가 식당에서 쟁반 안 나르니까 난 배가 고팠단 말이에요.
국민들은 열광했습니다.
버스도 안 다녔으니까요. 아, 손님이 없으니까 버스 다니면 뭐합니까?
군복무 중이었던 일 등병 홍수환은 병사 최초로 군 사열까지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뿐. 바로 일 년 뒤 타이틀을 뺏기자 시선은 이내 싸늘해집니다.
군대 영창 일주일 집어넣더라고. 아, 나 때는 진짜 상관들이 지나가면서 너 챔피언 뺏기니까 좋아? 그런 괄세를.
이후 오기가 생겼고 투지는 더 강해졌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그 유명한 사전오기 신화는 이때 나옵니다. 쓰러지고 쓰러져도 오뚜기처럼 일어나 기적을 연출합니다.
비틀거리는 가라스키아, 가라스키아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홍수환 그 다운됐습니다. 가라스키아 다운됐습니다. 아, 가라스키아 선수가 다운됐습니다.
최근 복귀를 준비 중인 타이슨처럼 다시 링 위에 오르고 싶으냐는 질문엔 이렇게 답합니다.
그래서 잘못되면은 왜 그 권투 선수의 그 이 종말이 비참하다는 거를 세상 사람들한테 알릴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앞으로도 후배 양성에 힘쓰겠다는 한국 복싱의 전설, 영원한 챔피언 홍수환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나 챔피언 먹었어.
채널A 뉴스 김민곤입니다.
미국의 한 매체가 한국 프로야구의 꺽다리와 장다리에 주목했습니다. 지금 확인하시죠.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일루에 나란히 서 있는 두 선수 조금은 어색해 보이죠? 그러면서 비교한 사진이 양키스의 최장신 이 미터의 저지와 휴스턴의 최단신 백육십팔의 알투베입니다. 그만큼 한국의 이대호 김지찬의 키 차이가 미국에서도 눈길을 끈 건데요. 롯데 이대호는 백구십사, 삼성 김지찬은 백육십삼, 삼십일 센티미터 차이가 나네요. 타석의 반대편에 서서 뒤돌아 멋지게 스윙하는 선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스위치 히터라고 불러야 할까요?